지금 스냅 사진 찍으러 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머리를 해봤고요. 옷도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짜잔. 점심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죠? 이건 vegetarian 오믈렛. 음.
맛있어?
음, 이건 뭐야? 나 지금 혓바닥 너무 아파. 지금 디즈니랜드 갑니다. 진심. 에펠탑은 지금 봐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까 저희 근처에서 스냅사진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 뭔가 착장이 그렇게 마음에 썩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디즈니랜드 가기 전에 머리 다시 감고 옷도 갈아입고 출발합니다. 오늘 날씨는 비는 안, 비는 아침에 왔는데 날씨는 조금 흐린 편입니다. 안녕. 파리 디즈니랜드 행 기차를 탔습니다. 지금 디즈니랜드에 도착을 했고요. 디즈니랜드 가기 전에 여기 편의점 들렸어요.
판타! 판타 어때? 판타.
아주 좋아.
판타.
그럼 메론이랑, 메론이랑 망고 하나 살까?
그 오렌지 주스요.
아니면 과일?
아, 하나만 사. 아니.
하나만? 그럼 샌드위치 하나 살까?
샌드위치 나는 얘. 오, 미안. 어, 괜찮아.
응. 응, 응.
난 베이컨.
같이 먹은 거 아니었어?
하나씩 사야지. 아, 들어가면 이거 활동하면 배고플 텐데. 이거 많이 팔던데.
깨박, 깨박. 헐, 누텔라 쿠키. 어? 누텔라 쿠키.
그래.
요거, 요걸로. 오빠, 쿠키 하나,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이게 낫겠지?
이게 더 먹지.
응.
먹기 편하게 훨씬.
응. 늦게 와서 그런지 그래도 여기 밖에는 조금 한산한 편인 것 같아요. 아, 너무 기대돼요. 너무 오래, 너무, 어, 처음 와가지고 그래 너무 기대돼요. 봉투를 받았는데 봉투가 되게 깨끗한 것 같지가 않지? 뭐 어쨌든 요거를 샀는데 포크를 안 챙겨준 것 같아요. 포크 어떻게 먹지? 디즈니랜드에 음식이 그렇게 맛이 없고 비싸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여기서 살 수 있는 거는 사갖고 들어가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사갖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소나기가 내렸는데 지금은 그냥 시원해가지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한국에는 없는 쿠키거든요. 누텔라 쿠키. 이렇게 생겼어요. 하트. 음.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가 park잖아.
여기가 park야?
Park 아니야? 스튜디오.
와서 신났어요.
설레는 디즈니랜드. 이런 느낌인가요? 오효.
난 무조건 이거겠지 뭐.
이게 제일 저거잖아. 아니면 요거?
난 이거. 너가 그거.
그래, 그래. 한번 써볼까?
잠깐 보고 한번 보고.
써보자. 귀여워. 뭐야? 귀여워. 배지. 귀엽다.
음, 귀엽네.
어, 이 빠, 배지. 할로윈. 지금 할로윈이잖아.
음,
이때밖에 못 사는 할로윈. 너무 이쁜 게 많아요. 이게 뭐야. 어, 오빠 이거 봐.
텐 유로.
얼마?
텐 유로.
Ten?
아, 아, 사- 자동차 키 말하는 거야?
응. 귀여워. 어떡해. 오빠. 야, 이거 어떻게 안 사냐? 돼지자 곰통.
야, 못 들고 가, 못 들고 가. 아니, 이거 하나 사야지, 이거.
어, 이걸, 이걸로?
아니지, 나 너 알아서 불러야지.
미, 미키마우스지. 저거 타러 갈 거예요. 할리우드 타워. 야! 줄 서기 진짜 힘들어요. 우리 쪼기, 쪼기 들어갑니다. 어, 첫 놀이기구입니다. 아, 애기들이야. 거기 들어왔는데 뭔가 되게 어두침침하고 무섭습니다.
아,
드디어 들어갑니다.
Number five, please. Two number five, please. Take off your bag.
어? Five five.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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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Apportez également une attention toute particulière à vos enfants.
어, 뭐야? 귀여워. 배지인가 보다. 여기가 조금 더 뭔가 할로윈스러운 분위기가 많이 나네.
안에 들어갔어.
아, 이거 귀엽다.
응.
저거 짱 재밌어요. 여기 어벤져스래요.
두 개인데?
어머, 이츠먼들.
얘네 앤트맨. 이거 몇 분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는 스파이더맨입니다.
Keeps this place running smoothly. Thanks to funding from
Comme le vibranium du Wakanda ou ce puits équipe pour empêcher les Spider-Bots de détruire le campus.
아,
Vous en êtes où? Nous sommes en route. Ok, sit back.
Je suis vraiment content de vous.
해가 지기 전에 지금 디즈니 성 가서 이제 거기 사진 찍고 어, 다시 라따뚜이 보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할로윈 느낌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디즈니랜드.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와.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응. 근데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야, 그러지 마라.
진짜 대박. 정말이야? 글쎄.
됐어요. 네, 이런 거 좋아한다며.
응. 자기야, 나도 좋아해. 쿠키. 옛날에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했었는데. 자석. 맞아, 여기 오면 이거 사라고 했는데, 이거 자석 하나. 디즈니랜드 이거, 이런 거. 드디어 옵니다. 헉, 졸라귀여워. 이런 장난꾸러기. 라따뚜이.
Oh, here they are, l'ami. Des invités pour le dîner.
Besides, the food is for them, not you.
Que manigancez-vous?
Hey, thanks for coming, everyone. Vous serez toujours les bienvenus chez
이거 라따뚜이.
정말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이거 텐, 만 원. 셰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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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꼭, 이거, 이거. 여기 다 주방용 파네. 특이해.
Don't know what I'm feeling, don't know how to keep my thoughts straight. Yeah. You got me second guessing, thinking that I made a mistake. But inside, feels so nice. Butterflies.
Wow, yeah.
점심 먹어야지. 점심 먹어야지.
점심?
일부러 갖다 점심 먹어야지.
<laughs> 배 안 불러?
많이 먹어야지.
와봐.
그래?
이 감성도 오늘로 마지막이네요. 이제 이탈리아로 갈 거예요. 오늘은 여기로 마지막은 아니고 여기 갔다가 루브르 가서 사진 찍고 점심 먹고 조금 데이트하고 아이스크림 꼭 먹을 거예요. 그거 지금 루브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완전 광활하다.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루브르 피라미드예요. 너무 미쳤다. 와, 여기는 진짜 감탄스러워요. 진짜 실물로 봐야 되는데. 와우.
놀랍습니다. 하지만 지하는 감흥이 없습니다.
Got me some type of way with every passing day. Don't let it go to waste.
감흥 없는 한국 사람 한 명.
And it's so hard for me to say what's really on my
젤라또 가게 가는 길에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여기 약간 시내 같은 곳인데 이제, 이제 식사를 하고 다시 젤라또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우, 와우. 이거 괜찮네? 레몬 들어있어.
응. 나다.
Ok, die komen.
뭐야 이거? 먹어봐. 졸라 맛있는데?
음.
맛있지?
오.
어, 나 먹어.
음.
<laughs> 맛있지? 맥주인데 맛있지?
음. 음. 우리가 시켰는데 우리가 뭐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 거겠죠?
일단 뭘 시켰는지 모르겠다.
얘는 rice, potato. 이게 고기? 이게 끝이지?
뭐야? 이거 끝일걸? 육회인데?
응?
육회.
응? 진짜 육회인데?
응.
밥도, 밥이 아닌데 이거는?
밥에 토마토 맛 나.
그치?
음, 음, 음. 파리가 더럽고 어, 위험하고 집시, 그러니까 소매치기가 진짜 많은 동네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 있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희는 하나도 못 느꼈어요. 집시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저희가 밥을 먹을 때는 거의 그냥 어, 유명하고 뭐 이런 거 찾아서 간 적이 없고 그냥 지나가다가 보이는 데 들어가서 먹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 약간 위험하다 이런 것도 못 느꼈어요. 그치? 보조 가방 하나 정도만 있어도 음, 충분히 돌아다닐 수가 있고 특히 밤에도 똑같아요, 한국이랑.
남자가 매네.
그렇게 위험하지 않고. 음.
반,
솔직히 다들 막 뭐 유튜브 이렇게 블로그 유튜브 보면은 다 위험하다, 뭐 막 뭐 소매치기 당했다, 막 이런 거를 많이 봐서 그런지 겁을 많이 먹었었거든요. 뭐 목걸이 이런 거 조심해라, 뭐 반지 뭐 이런 거 조심해라. 어, 전혀.
반지 어떻게 빨 건데, 씨.
<laughs> 그니까.
그냥,
그러면 그렇게까지 위험하면 솔직히 못 오지.
그냥 강남이야.
강남. 어, 강남.
강남인데 정말 딱 감성은 다 배워.
맞아, 강남. 진짜 강남 느낌이에요.
걱정할 거 없다고.
음. 진짜 걱정할 거 없어요.
여성분이 체력이 되면 지하철 타는 거 추천할게요.
음.
택시비 비싸요.
근데 진짜 힘들면 택시 강추합니다.
저희는 택시만 탔으니까.
<laughs> 저거도 초콜릿이에요.
그냥 넣는 거 이거 먹을까?
어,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랑 이거?
응. 됐어, 됐어.
응. 이거 하나? 저 안쪽에는 뭐가 더 많은데?
그래? 안쪽에도 있어?
어, 어, 있어.
골라봐.
<gasps> 이게 뭐야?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얘 좀 다크할 것 같은데?
하나 나눠 먹자.
응, 좋아. <gasps> 이거 설마 머랭이야? 야, 얘 머랭, 머랭, 머랭이야. 머랭 <laughs> 써있어.
오빠 먹고 싶은 거.
뭐야? 어, 아, 좋아. <laughs> 이거
졸라 예쁘다.
어, 진짜 귀엽다.
정규?
작품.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공중?
봉주, 젤라또? 망고, 요거트, 피스타치오.
예. 어, 뭐라 해야 돼? 어?
요거트, 망고, 피스타치오 이렇게 시켰어요. 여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졸라 오래 걸렸어.
드디어 파리에서 먹어보는 아이스크림. 달달한 망고 맛.
뭐 그렇게 맛있을 줄 알았어? 아니면?
아, 맛있어.
환상의 맛일 줄 알았어?
응. 근데 이게 이렇게 먹어서 그럴걸? 음. 이게 맛있다. 피스타치오 맛있네?
먹었네?
먹었다?
아닌데.
음. 망고도 맛있다. 우리나라는 여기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먹, 먹으면은 눈치가 <laughs> 보이는데. 그치? 남자친구가 사준, 남편이 사준, 얘 남편이지?
음.
전 남친이 사준 거예요. 남편 잘 만났지. 샤넬은 나중에 그냥 제가 제 돈 모아가지고 새 거는 십 년 뒤에 사준대요.
못 사줘요.
십 년 뒤에. 아, 그 사람 아니야?
아까 그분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뒤야?
아, 이 가게 뒤였네. 어.
우리 지금 뻘짓한 거야?
음.
<gasps> 진짜네? 바로 앞이었네?
음.
괜히.
이거 먹었잖아.
응. 십 년 뒤에 사줄 거지?
내가 살아있다.
뭐야? 어?
내가 살아있다.
왜?
살아있다면 산다고.
뭔 개소리야.